승패에 따라서 이제 판단은 다 바뀔 수 있는 거죠.
자, 과연 어떤 연구를 해왔을지 양팀이 준비한 첫 번째 세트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피넛과 더불어서 플라이가 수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블루 쪽.
그리고 여기 이제 녹턴도 육인데 여기를 막냐 못 막냐가 어
어, 졸음 살살 잡오죠. 벌써 체력 반.
와봤더니 좀
이러면은 그냥 빠져요.
애쉬 화살 날아갔어요.
예.
날아갔어요.
수정 화살! 오!
오! 근데 이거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주영!
따라가서 와, 퍼블!
어 아니 이거는
보름도 격벽! 그 뒤에 전투!
그리고 이거 살렸고 플라이 전투 이탈, 애쉬는 파밍 중. 오!
어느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한화생명 입장에선 당연히 이것도 우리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젠지는 여기를 넘어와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우리도 막을 힘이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이제 키가 오니까 슬금 나간 건데
그리고
근데 이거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수정 화살을 꽂았습니다. 룰러가 앞쪽으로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쪽 빠져 나가지
어어어어? 어. 삼키기를 너무 길게 본 것 같은데요?
못했습니다.
top에서 단식 카르마가 무난히 크는 게 상관없다고 말씀드렸던 것도 bottom을 굴려서 그런 거지 이게
어...
네.
이걸 로치가 핑퐁 오래 할 수 있긴 하거든요.
다 이어지게 되면
플라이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플라이가 도착했고요. 한 발 더 들어갔는데요.
먼저 라인을 지웠고 라인을 먼저 지웠어요.
미니언 잘 지웠어요. 에이, 미니언 잘 지웠어요.
그래서
그리고 녹턴이 뒤늦게
자, 플라이, 어, 버티고요.
와 플라이도 핑퐁.
와, 어그로 핑퐁.
생존했고요. 아, 깔끔했습니다.
그러면 미드 고속도로
젠지.
일단 피넛이 bottom 지역 다시 한번 일단 대기 중
카르마 카르마까지 카르마까지
어, 젠지가 먼저 떴어요.
싸움을 걸었고요.
이거는
이어놓은 탐켄치는 빠질 수 없습니다.
탐켄치, 아, 터졌고요.
오우, 일단 로치가 깊게 들어갔습니다만 템트 뒤쪽 탈출.
살았죠? 저 카르마 살면 실드 무한 넣어줍니다.
더,
카르마 죽냐 안 죽냐 꽤 큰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더 위로 갈 수는 없습니다. 부담스럽습니다.
바로 막 점멸 쓰면서 후다닥 대처를 나름 잘한 건데 그만큼 젠지의 파괴력이 더 좋았죠. 뭐 일단
자, 근처에 맨 한번 날려봤습니다. 피넛 대기. 자, 룰러를 뒤로 한번 밀어내고 있는 트할과 상윤입니다.
이거 이렇게 대치전 양상이 나오면은 젠지 조합이 유지력이 워낙 좋은 조합이라 어설프게 들이받는 걸로 킬 안 나오거든요.
네.
게다가 위치상으로 봐도 미드도 계속 의식해줘야 돼요. 한화생명은.
아직 일 차 남아, 남았으니까요.
용을 건드는데요.
그러니까 용을 무조건 먹어야 되는 쪽은 한화생명입니다.
칼을 뽑은 거죠.
예.
자, 일단은 드래곤 사냥이 마무리가 될 듯 보입니다.
먹었어요. 그리고 미드 일 차.
그렇죠. 한화생명이 무슨 갑자기 열받아서 바론을 치는 게 아닌 이상이야.
어?
<laughs> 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한화생명이 나중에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갑자기 얘 팀 이름을 보니까 <laughs>
지금이 아니더라도.
네.
어 예.
어, 치는데요?
어?
치는데요?
지금 치는데요?
이거 한화생명이라서 치는데요?
아 그리고 상대가 상대가 bottom에 너무 노골적으로 있고 대처가 좀 느리면은 예.
네.
자, 바로 치아 팔천.
<laughs>
녹턴이 살짝 멀고요. 어, 이거 설마?
네. 아 이거는 이거는 젠지도
어, 한화생명
많이 놀랐죠?
네 많이 놀랐어요.
이거 먹겠는데요? 먹긴 먹어요.
깜짝
진짜 많이 놀랐어요
먹긴 먹어요.
놀랐어요.
젠지.
먹긴 먹는데
일단 불 끄고
녹턴
먹고 나올 수 있나요?
이 다음 이제
플라이도 왔고요.
먹고 뭐 싸울 수 있는 화살 빗나가고요.
발사해서 붙잡고 자
아, 플라이 스킬 너무 잘 들어갔고요.
이 잡았고요.
붙잡아 놓는 게 중요해요.
아, 이거 로치도.
어, 근데 피, 피넛은 핑퐁 되고요. 어차피 피넛은 핑퐁 돼요.
자, 피넛 한번 누웠고요.
예.
그런데 그런데 근데 룰러가
우!
그래서 와 블라디가
룰러가 와,
트알!
블라디가 저 대박 디알
트알
트알! 공이 잡았고요.
예 이런 식만 돼도 일단 한화생명이 무조건 이득이죠 이건.
네!
예 그리고 이거 한 번 더 추격하면 피넛이
이거 피넛도
따라갈만 하죠.
수호천사에다가 초시계가 지금 다 없는 상태인가요?
점멸도 다 빠진 거고요.
예. 아, 이거는 가야겠네요. 다 빠진
에
아, 이러면
상태라서. 예.
이거 상윤이 형 먹어겠죠?
아예 상윤에게 상윤에게 세 번째 킬을 줍니다.
제약해. 와, 한화생명 결단력.
내려옵니다, 상윤.
중간 타이밍에 깨알같이 말씀드리면 십일월 유령무희가 유령무희 자체가 굉장히 핫한 아이템인데 일단 여기 여기
아, 네.
어, 근데 트알 포지션이 꽤,
아니 이건 속도가 그리고 예
이제 초인종이 아닌가요?
아, 근데 트알 위치가 너무 매서운데요?
둘!
버스트 하라는 거겠죠 트알은 이거?
네, 트알이 어그로 끌고.
그래서 피넛
근데 문제는 강타!
그런데
강타!
왕호야가 왕호야가
강타!
누구죠?
강타! 아, 번호!
아 이러면 할 거 다
그리고 트알 핑퐁
생존!
하고 나왔어요.
성공했어요. 와,
수정화살!
예.
성공했어요, 트알!
와
피너 끌었고요.
녹턴 전사, 애쉬, 애쉬, 애쉬,
트알 진짜 아 물론
지금부터
어, 상윤,
예
시작인가요?
상윤 죽었어요.
십일가 여기서 날뛰면 룰러가 날뛰면 룰러가 날뛰면
상윤 죽었어요.
불러!
예
룰러, 어, 이 상윤이.
불러! 불러!
룰러가 룰러가 여기서
그리고 조이와 더불어 같이!
근데 이거 조이와 함께 구원 받으면서, 아우, 어, 저게 다 안
그리고 어우, 더블 킬!
오!
죽었어요.
예. 와우.
어우, 템트! 한 번 더 가나요?
템트 따라가요.
아, 여기서!
어,
오!
돌아가.
이제 시야가 없어요. 예.
진짜.
앞쪽에 다 안 보여서
네. 어 그리고
어우,
다 같이 하면 이니시가
예.
피넛이 지금 물리면!
되잖아요.
어 대형 사고 났어요.
이거 지금 물리면 위험하죠?
예. 일단 bottom 억제기는 공짜가 됐고요.
네!
거기서 안 끝나죠.
이거 다섯 명이 합쳐야 시너지가 나는 조합인데 이러면
예. 지금 쌩쌩한 바론인데요.
자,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어
bottom 라인 횡 뚫려 있고요.
아래 밀렸고 억제기 치기가 너무 쉽게 갑니다.
무엇보다 룰러의 점멸이 없어요.
그렇죠. 아무리 뭐 수호천사에다가 유령무희 다 있다 그래도
사거리 짧은 원딜이 점멸이 없어요.
수정화살 꽂았죠?
그리고
카르마 죽으면 다 죽습니다.
아니 한화생명 지금 밀어붙이는 압박력이 이거 젠지가 버텨내기가 진짜.
지금 삼십 분 갔댔는데,
예. 와, 유지력도 안 밀려요. 구원막 설치하면서
네!
피넛 아직도 십 초 남았고
아, 오늘 동안 쌍둥이 자체도
저 대포 세 개가 쏘는 거 좀 압박이에요. 예.
상당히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최대한 부메랑 튕기면서 버텨봐야죠.
아, 이 장면에서
이거는
상대 오기 전에 블루 빨리 먹고 도망가겠다라는 의도였죠. 그냥 의도는.
그렇죠. 이거는 그냥 먹고 도망가는 거였는데, 근데 블라디도 요즘에 쿨감 세트이 또 유행이라서 금방
예. 예. 아, 예.
어우,
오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걸 거면 지금이에요.
그 직전에 직전에
물었나요?
예.
어, 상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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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빠져나왔어요.
상현 뒤로 탈출!
근데 보노 보노는
번호를!
예.
눕고요.
소천사, 어, 플라이도, 플라이도.
트알
예. 빠지면서 룰러, 룰러가 데미지
어, 탈!
보노는 놔주는 것 같죠?
넣고, 예. 어.
자, 이 상황에서 끝까지 한번 수비는 했습니다.
역전이라고 말씀드릴 수 저는 있을 것 같거든요. 젠지 입장에서는.
지금이에요. 지금
넘어옵니다.
예.
아니면 밖에 못 나오거든요.
근데 다 와요.
네.
다 옵니다. 이미 매를 날렸습니다. 뭉쳐있는데요.
올라프가 없어요.
혈사병 뒤집어 쓰는 거 조심해야 돼요.
트알이 뒤쪽 대기 중.
근데 이거 점멸도 있고
예. 어,
선연은 바로 마두로도
블라디 너무
아, 아,
세요.
센데요.
수정화살!
아, 룰러, 룰러, 룰러.
와,
아우, 트알!
아, 이거, 트알, 진짜!
트알! 카르마가 죽었어요.
예.
그래도 트알 잡아주면 잡아주면
근데 나머지가 문제죠?
다음 것까지.
아, 나머지가
애쉬가 약한 게 아니에요.
네!
애쉬도.
그쵸. 상윤도 세거든요.
예.
템트 그리고 번호 도착!
그리고 올라프 보노가 달려왔어요.
이거는, 이거는, 예, 미니언들이 와요!
본진에서. 이거
그리고 남은 본진 난리!
예, 이거 귀환해야 되는데요, 이거.
아, 이거 집에 가야 되는데요.
예, 이거 기, 기지에서 메이데이
젠지 집에 가야 돼요.
못 갑니다.
호출 난리 난데.
피넛도 끊겼고요.
아, 피넛이.
한화생명이 기가 막히게 핸들링하고 있죠.
어, 그리고 애쉬 이거, 예, 일단.
이거 거의 뭐 천킬 다 된 거죠?
예, 지금 구백구십구 아닌가요, 아마?
사 킬이면 네.
예, 예, 구백구십구!
그 천킬을 누구에게?
예.
상윤!
야,
일단 부활!
아, 예.
아, 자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이러면 이게 더 킬째!
그러면 대망의 다음으로
아 이거 설마 설마 안 주나? 아,
안 주, 네, 안 주는군요.
남겨놓겠다.
제약해.
<laughs> 네.
그 사이에
그래서 한화생명의 기가 막힌 속도감 있는 경기 운영으로
와.
야, 보조 넘어갑니다.
와 이걸 가져오는데 성공하네요.
젠지 더 이상 버틸 수 있는 인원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결국 넥서스는 여기서 버틸 수 없고 파괴됩니다. 경기가 끝납니다. 체제
체제.
네.
하나.